안녕하세요. 오늘 부처님 말씀을 되새겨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한 말을 부지런히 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의 의미를 함께 살펴볼까요? 선한 말은 칭찬, 격려, 위로처럼 긍정적인 표현들을 의미합니다. 진실을 담은 말, 배려하는 말, 경청 또한 선한 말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말들은 듣는 이에게 희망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부지런히 하라는 꾸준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지속적으로 의식적으로 선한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습관처럼 선한 말을 하는 사람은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우리 모두 선한 말을 부지런히 함으로써 자신과 주변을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는 연습을 시작해 봅시다. 감사합니다.